우리나라에 소외받는 도시들을 조금 뭔가 혜택을 좀 주고 행정도시인 세종시로다가 뭔가 유입이 좀 가능하게끔 하자. 근데 지금 소외받는 데가 어디냐면 충주 쪽, 제천 쪽, 여기가 소외받는 게 아니라 큰 틀로 보면 강원도예요. 강원도. 강원도에서 세종 가려면 참 도로편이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면. 근데 서울이나 대전이나, 대전이야 뭐 바로 세종 옆에니까 대구나 부산이나 이런 데서 세종을 가려면 편안해요. 논스톱으로 갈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요. 근데 강원도 삼척에서 세종시를 간다. 이거 진짜 완전히 답답하죠. 삼척에서 태백, 정선 태백을 거쳐서 국도로다가 제천까지 와서 타고 가야 되거나, 혹은 국도의 운전이 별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로 빙 돌아서 영동선을 타고 가야 되는데 되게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지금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가 있어요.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는 평택에서 제천까지 이어놓은 거지. 근데 제천에는 제천 IC가 있고요. 남제천 IC가 있어요. 이 제천 IC하고 남제천 IC를 통과하는 게 부산과 춘천을 잇는 고속도로예요. 남제천까지 와 있는 거는 평택에서 남제천까지 와 있는 거예요. 얘는 동과 서를 이어주는 거지. 그래서 동서고속도로. 얘는 남과 북을 이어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축이 달라요. 세로축, 가로축이잖아. 근데 세로축은 잘 돼 있어요. 어디든지. 근데 이 횡단하는 가로축이 문제거든요, 우리나라는. 근데 가로축 중에 최고 문제인 게 뭐냐면 동해 삼척 구간으로 가는 고속도로가 하나도 없는 거야. 영동고속도로 강릉까지 가서 강릉에서 내려가거나 아니면 올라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 서울에서 양양까지 뚫렸잖아요. 양양에서 속초까지 금방이잖아. 서울에서 속초 가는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아랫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삼척이나 이쪽으로 가는 게 문제인데 <clears throat> 남제천 IC가 어디까지 갈 거냐면 영월까지 갈 거예요. 영월을 가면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정선을 경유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척으로 갈 것 같아요. 근데 요 사이에 태백이 있죠. 태백에 대한 것도 경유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정선은 카지노 때문에 무조건 갈 겁니다. 여기. 그런다고 봤을 때 이 고속도로가 연결이 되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구간에는 고속도로도 있지만 국도, 국도인데 자동차 전용도로. 자동차 전용도로가 길을 넓히고 있어. 지금 왕복 4차로 도로인데 그걸 8차로로 확장하겠다고 해서 지금 공사가 들어와서 하고 있어요. 이거를 한 번에 쭉 하냐? 그게 아니라 공구별로 나눈다고. 예를 들어서 1공구, 2공구, 3공구 이런 식으로 나눠요. 그러면 이렇게 구간별로 공사가 되는데 기존의 이렇던 도로를 이렇게 넓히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넓힌다고 가정하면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요. 기존 도로가 있는 상태에서 도로를 이만큼 넓혀야 될 거 아니에요. 신규 도로가 이렇게 생기겠죠. 그럼 이만큼에 대해서는 수용이 일어날 거라고. 국가 땅이 있다면 국가 땅은 무상 귀속시킬 거고, 그죠? 지자체 땅이 있다면 지자체 땅 귀속시킬 거고, 여기에 사유지가 있다면 사유지에 대해서는 보상을 하고 수용을 할 거라고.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여기에 내 땅이 이렇게 있으면 다 보상받지만 만약 이렇게 있을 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럼 잔여지가 이렇게 남잖아요. 이거에 대한 가치가 어떻게 오를 거냐. 이것도 감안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자동차 전용도로에 접한 땅은 여기에 내가 진출입로를 내서 뭔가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 원주시에 있는 땅 같은 경우에 시내에 있는 땅은 내 땅이 도로에만 접해 있으면 개발행위가 받아가지고 내가 뭔가 개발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지만 자동차 전용도로에 접한 땅은 입체적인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 땅은 이렇게 낮고 도로를 갑자기 성토해가지고 만든 거 아니야. 뭐 이런 것도 생각해봐야 돼요. 보통의 한국도로공사에서 가지고 있는 고속도로는 거의 성토죠. 항상 지면보다 높게 돼 있어, 고속도로가. 그러다 보니까 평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도로에 접해 있긴 하지만 사실상 가보면 저 위에 떠 있잖아요, 도로가. 거기하고 연결시키기 쉽지 않다. 그리고 고속도로는 그 연결조차도 허락을 안 해줄 뿐더러. 근데 국도에서 지방도 자동차 전용도로 또한 입체적인 것도 봐야 돼요. 그리고 설계 속도가 고속이기 때문에 여기에 진출입하는 거에 대한 제한이 되게 클 수도 있고요. 설치해야 되는 가감속차로 그런 거에 대한 문제도 되게 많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건 이제 우리가 뻔히 알고 있는 내용이고, 그럼 전체적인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이걸 찾으려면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이런 그림을 좀 이해를 하는 게 좋아요. 야, 춘천에서 부산까지 그래 중앙고속도로가 있지. 그리고 저쪽 양평에서부터 아산 쪽으로는 중부 내륙고속도로가 있지. 뭐 경부고속도로도 있고 뭐 고속도로는 되게 많아요. 근데 유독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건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에서 일로 연장되는 선은 좀 봐둬야 될 필요는 있어요.
얘하고 얘하고 철도하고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날 것 같아요. 이랬을 때 이제 돈 되는 지역이 어디냐를 따져봐요. 그러면 제가 얘기한 것처럼 여기를 편도 4차로에서 8차로로 연장을 하겠다는 계획은 왜 이렇게 연장을 할 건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굳이 멀쩡한 도로 왜 넓히는 거지? 이 넓히는 데 있어서는 아마도 공학적인 것도 계산을 했을 거고, 그리고 교통의 흐름이라든가 아니면 시간대별로 교통 유입량이라든가 지정체 양이라든가 이런 걸 다 확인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충주에서 음성, 증평까지 가는 이 청주로 빠지는 이 도로가 출퇴근 시간에는 되게 많이 밀리는 걸로 알고, 향후 세종시하고 무언가 연계성을 갖는다고 봤을 때 이 도로 가지고는 무언가 수용하기는 힘들다, 교통량을. 그러면 이걸 넓힌다. 넓힌다는 뜻은 교통량이 증가됐다는 걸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고, 그 증가된 교통량이 어디로 유입될 거냐도 생각해 봐야 돼요. 어디로 유입이 될 거냐. 그러면 그 증가된 교통량을 유발시키는 차량들이 목적이 뭐냐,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죠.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여기, 여기 뜰 겁니다. 이런 데 다 뜰 거예요. 이쪽은 무조건 다 뜨는 건 아니지만 도로 주변에 있다면 우리가 공부했던 것처럼 도로가 늘어나는 도로가 있다면 늘어나는 도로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편입되는 이 보상물건에도 투자 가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잔여지로 남는 부분에 대한 지가 상승의 여분도 볼 수 있는 거고, 이 도로가 뚫림으로 인해서 기존에는 가치가 없던 부동산이 가치 상승이 될 수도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없던 톨게이트가 생겼다. 근데 그 주변에 무언가 나홀로 아파트가 있었다. 그 아파트가 올라요. 없던 톨게이트가 생기면 무조건 올라요. 그런 것들을 좀 우리가 인지를 해볼 필요성은 있다. 보상물건으로 접근은 하되 보상물건에서 파생되는 이러한 부동산의 호재들을 우리는 좀 미리 캐치할 수 있다. 뭘 하다 보면 도시계획 시설을 조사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조금 특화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 원로 도로가 나는 걸 조사하다 보니까 미리 알았어요. 이게 도로 왜 넓히는 거예요? 물어보면 그 사람들이 아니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렇잖아요. 근데 부동산의 아무리 전문가라고 해도 각 지역마다 그 지역의 특색을 다 알고 도로가 왜 나는지까지 이해를 하고 있는 분들은 극히 드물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그때그때 발생될 때마다 내가 아는 게 아니라 물건을 찾으면서 조사하다 보면 뭔가 퍼즐 맞추듯이 맞춰진다, 이게.
그러면 조사를 할 때 구역을 좀 나눠서 할 필요도 있다는 얘기지. 내가 영월하고 생뚱맞게 저기 경기도 성남으로 갈 게 아니라 영월을 했는데 영월에 도로가 아닌데 그러면 이 도로가 어디로 연결되는 거지? 이것도 예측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런 거를 따라서 투자를 하게 되는데, 이런 투자들을 이제 우리가 도시계획시설, 기반시설, 교통이 부동산을 움직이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기억을 해두면 향후 사람들이 지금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제천이라는 도시에 뭔가 투자를 하겠다? 사람들이 다 말릴 겁니다. 말릴 거지만 시간 날 때 중앙고속도로 여기서 내려가면 신림 있죠. 신림 IC에서 타서 제천까지만 그냥 드라이브 삼아 한번 가보세요. 가다가 보면 제천 톨게이트 빠지는 산 하나를 거의 다 깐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 거기가 제천 제3 바이오 단지, 산업단지가 들어오고, 그럼 그러한 산업단지가 들어왔을 때 파급 효과가 얼마나 클 건가. 근데 그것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도로가 이쪽으로 계속 뚫히고 있다는 거예요. 고속도로는 미리 뚫어놨고 국도도 8차선으로 제천까지 온대요.
음.
신림에서 원주 있죠.
예.
원주 판부에서 제천까지 또 붙어요. 그럼 이 도로망이 좋아지는 기점이 이런 데라는 얘기예요. 제천이라는 얘기예요. 제천은 아마 앞으로는 주거용 가격에 보다는 토지값이 무조건 오를 겁니다. 좀 오를 거고. 그럼 이런 개념의 투자를 저는 하거든요. 아, 내가 소액 물건을 좀 찾아보자. 맹지여도 상관없다.
네.
맹지여도 상관은 없는데 추후 맹지가 아닌 게 되면 되게 좋겠다.
네.
그런 여지가 있는 것들. 그러면 도로가 기존에 내려온 선을 보면 대략 아, 이 부지로 치고 나가겠구나를 알아요.
음.
도로는 웬만하면 곧게 뚫지 이렇게 급회전은 절대 못하게 돼 있잖아요.
네.
아, 그럼 이쪽 부지에 맹지가 나왔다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런 투자를 해두는데 2천만 원 미만이에요. 미만을 묻어둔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 투자를 해두고 저 개념은 뭐냐면